자, 문재인 대통령과 트럼프 미국 대통령 어제 전화 통화를 했습니다. 한미 군사훈련 연기를 합의를 했는데요. 청와대의 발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남북 대화 성사를 평가하고 좋은 결과가 나오기를 희망한다고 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남북 대화 과정에서 우리 도움이 필요하다면 언제든 알려달라며 미국은 백 퍼센트 문재인 대통령을 지지한다고 말했습니다.
자, 한미 대통령이 합의를 했어요.
네, 어떻게 보면 우리 측에서 계속 요구를 했었죠. 이제 연기라는 어떻게 되냐. 그거에 대한 미국의 이제 확답이 어제 왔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예. 예.
어제 문재인 대통령하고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어제 밤 한 열 시부터 삼십 분 동안 전화 통화를 했습니다. 그래서 결정진 게 평창 올림픽 기간 동안 한미 훈련을 연기하는 데는 합의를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제 남북 대화 관련해서도 문 대통령을 백 퍼센트 지지하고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지 알려달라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예.
그러니까 여기에 문 대통령 역시 남북 대화가 북핵 문제 해결을 위한 북미 대화 분위기 조성에도 좀 도움이 된다 이렇게 좀 거들었어요.
예.
결국은 남북 대화가 이제 북한 공조에 좀 악영향을 줄 수 있다 이런 미국의 경계심을 좀 불식시키기 위해서 어제 통화에서 이런 메시지를 나눈 게 아니겠느냐 이렇게 해석이 되고 있거든요.
예.
특히 이번 통화에서 좀 의미를 또 부여하자면 미국의 요청으로 이루어졌는데 한미 공조는 굳건하다. 그리고 그동안 일각에 제기됐었던 한국과 우리나라 미국의 엇박자 우려 좀 이거를 좀 이번 통화를 통해서 불식시키지 않았겠느냐.
아, 예, 예.
거기에도 좀 하나의 의미가 있다. 이렇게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요. 그런데 아주 의미 있는 얘기를 했습니다. 평창올림픽 기간에 가족을 포함한 고위 대표단을 보내겠다. 자, 이 얘기는 그러면은 멜라니아 여사가 또 온다는 얘기입니까? 아니면 지난번에 못 왔던 이방카 딸, 딸 이방카가 올 수도 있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예, 어떻게 보면 올림픽 이미지하고는 잘 맞죠. 가족을 보낸다고 하는 것은 아마 이 미 의회 의원 그레이먼, 그레이엄 의원인가요?
예.
네.
어, 북한 대표단이 오면 미국 대표단 보내지 말아야 된다.
네.
이제 그런 얘기까지 했는데 아마 미국은 무엇보다도 미국이 관심을 갖는 것은 북한의 비핵화이기도 하지만 한미 간의 긴밀한 공조, 동맹 이런 걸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에 역시 미국으로서는 평창올림픽이 평화적으로 개최되고 또 남북 대화를 통해서 북한이 비핵화의 대화에 나올 수만 있다면 굉장히 좋은 거죠.
예. 예. 예.
그런 차원에서 우리 국민의 우려를 불식시키기 위한 그런 조치를 했다고 봅니다.
예.
그래서 이제 한미연합연습에 대한 문 대통령의 견해에 동의를 해 주었고요.
예.
그다음에 가족까지 보내겠다라고 하는 것은 평창올림픽의 성공적인 개최를 미국도 적극 진심으로 바란다.
예. 진심으로 바란다는 거잖아요. 예.
가족을 보낸다고 하는 것은 평화올림픽이다라고 하는 것. 아니, 올림픽이 위험하면 어떻게 가족을 보내겠습니까?
그렇죠. 예, 예, 예.
평화올림픽이다라고 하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인데 어쨌든 문 대통령을 백 퍼센트 신뢰한다고 하는 것은 백 퍼센트 신뢰하도록 앞으로 해야 한다라고 하는 의미로도 해석할 수 있거든요.
예. 예. 아, 그 얘기로도. 아, 예, 예.
그래서 미국 조야의 우려를 갖지 않도록 한국 정부와 대통령께서 미국의 신뢰감을 갖도록 해달라라는 요청으로도 볼 수도 있습니다.
예. 하, 지금 멜라니아 여사도 나옵니다만은 어, 지난번 그 이방카, 딸 이방카가 사실 못 왔거든요. 그 뭐 여러 일정이 있다 그래서 못 왔었는데 일본은 갔었는데 대한민국을 안 와가지고 사실 여러 얘기들이 있었는데 이번엔 좀 딸 이방카가 좀 같이 와줬으면 하는 바람도 개인적으로는 좀 갖네요.
쿠슈너도 괜찮지 않아요.
아, 남편이요?
네.
남편이랑 지금 나오는데 지금 애기들도 나오는데 정말 딱 선남선녀인데 아베가 이방카 왔을 때 어마어마하게 극진하게 저기 막 했던 기억이 있거든요.
예.
우린 뭐 그렇게까지는 안 해도 여하튼 뭐 가족들이 온다니까 정말 다행인데, 자, 그런데 어제요 청와대 발표와 백악관 발표가 동시에 있었는데 백악관 발표에는 있었는데 청와대에는 발표 내용이 없었던 게 있다고 합니다. 뭡니까?
예, 그 문장은 바로 압박입니다. 북한에 대한 압박이요.
압박이요?
네, 한미 양국이 한미 훈련을 연기하는 내용의 입장문을 발표했는데요. 백악관의 발표는 이렇습니다. 양 정상은 최대 한도의 압박, 북한에 대한 압박을 지속하고 과거의 실수, 그러니까 북한을 대하면서 발생했었던 한국이나 미국의 실수를 되풀이하지 않는 데 동의했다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예.
그런데 청와대는 발표문에서 이 대목을 담지 않았습니다.
아.
어, 청와대가 북한과의 대화 국면을 앞두고 어, 좀 염두에 둔 상태로 수위 조절을 했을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오는데요.
예.
미국의 입장이 명확하게 이렇습니다. 평창을 계기로 군사훈련 연기하고 남북 대화하는 건 지지한다.
네.
하지만 이게 결코 북한에 대한 제재 완화는 아니다라고 확실하게 선을 그은 겁니다.
예.
제재는 계속하겠다는 입장을 명확히 한 거죠.
예.
당장 미 정부에서는요, 남북관계 진전은 북핵 문제와 연계돼야 한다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이제 비핵화를 전제로 해야 된다는 기존 입장에 변화가 없다는 겁니다.
예.
그리고 북한 지도자 김정은에게 끌려다니지 않을 것이라면서 아주 강경한 입장을 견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백악관의 발표에서는 북한에 대한 압박이라는 표현이 분명히 있는데 청와대의 발표, 처음 발표에서는 북한에 대한 압박이라는 부분은 뭐 우연인지 아니면 일부러인지 그것까지는 저희가 파악을 못했습니다만 일단은 초안에서는 빠져 있었다라는 얘기군요.
네. 그리고 우리의 그동안의 과오를 인정하는 부분도 빠져 있다는 거죠. 예.
이제 과오를 인정한다는 그런, 아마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거예요.
하하.
이제 북핵 문제가 구십 년대 초부터 있었고 이십여 년 동안 북한과 많은 대화를 했습니다.
예. 예.
왜냐하면 대화를 통해서 외교적으로 풀어가기 위한 노력이었죠.
네.
남북 간에 미북 간의 육자회담을 통해서 여러 대화를 통해서 북한의 핵 문제를 해결하기로, 해결하기 위한 노력을 했고, 북한도 비핵화를 여러 번 약속을 했지만 번번이 다 깨고 결과적으로 보면 북한에게 시간 벌어주고 지원해주고 결국은 핵무력은 더 늘어나고 과거의 실수거든요.
예. 그랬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우리는 대화를 통해서 북핵 문제를 해결하려고 한다고 하는데 과연 이번 대화도 과거와 같은 패턴의 반복이 되어서는 안 된다.
예. 예.
트럼프 대통령이 트윗에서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 이렇게 대화가 성사된 데는 나도 일조를 했다.
예.
강력한 압박이 먹혔다라고 하는 건데 제가 볼 때는 일리가 있는 얘기입니다.
아하. 예, 예.
북한이 이렇게 평화 공세로 나온 것은 상당히 압박으로 인한 어려움의 반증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아, 예, 예.
그래서 이런 강력한 제재와 압박은 우리의 회담의 주도권을 가지고 북한을 변화시키고 비핵화를 유도하기 위한 그런 조치이기 때문에 우리가 대화를 하더라도 압박과 제재의 수위와 강도는 늦출 수 없다.
예. 예. 예.
북한이 비핵화로 나오기 전까지는 강력하게 해야 된다는 것이죠.
예. 그렇군요. 자, 평창올림픽에 북한이 온다면 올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 남북 단일팀 얘기도 나오거든요.
예, 예.
이 가능한 겁니까?
일단 뭐 지금 현실적으로 봤을 때 지금 한 디 마이너스 삼십 일이 조금 넘게 남았는데, 그러니까 이 단체전 종목에서는 사실은 단일팀 만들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뭐 아이스하키라든가 뭐 이런 쪽에서 팀을 갖다가 예전처럼 지바 세계선수권처럼 뭐 탁구 단일팀이라든가.
팀워크가 엄청 중요한데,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팀워크도 중요하고 전력도 어느 정도 맞아야 되는데 당시에 뭐 탁구 선수권이나 뭐 세계 청소년 축구 같은 경우에는 그 양쪽의 전력이 비슷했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바, 같은 동수로 팀을 꾸려도 됐어요. 하지만 지금은 실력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물리적으로 좀 힘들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자, 문제는 지금 이제 지금 뭐 최문순 그 강원도지사가 이제 피겨 단체전에서 우리나라에는 이제 페어팀이 없으니까 북한 페어팀을 포함시켜서 단체전 단일팀을 만들자 이렇게 구상을 밝혔는데, 참고로 이제 일단 피겨 단체전은 십 개국이 출전할 수 있고요.
예. 어허. 예. 아, 예.
남녀 싱글, 그다음에 페어, 아이스댄스 이게 네 개 종목이 출전해서 단체전을 치르는데, 일단 최 도지사가 일단 잘못 알고 있는 게 뭐냐면 우리나라에는 페어팀이 없다 그러는데 엄연히 그 강감찬, 김기훈조가 있습니다.
예. 아.
물론 이제 이 강감찬, 김기훈조는 출전권 획득에는 실패를 했어요. 하지만 이제 개최국 자격으로 출전권이 주어질 가능성이 높거든요. 아. 이 모든 게 이제 일월 이십구일 날 최종 결정이 되는데, 북한 페어팀은 지난 이월 동계아시안 게임에서 동메달을 따면서 올림픽 출전권을 확보했어요.
오호, 예, 예. 예.
하지만 등록을 포기하면서 어, 북한의 차순위 일본이 이제 대신 출전하기로 돼 있거든요.
이미, 예, 보결이 정해졌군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제 아이오씨에서는 북한을 이제 와일드카드 형태로 페어팀을 갖다가 출전시켰을 것 같은 보여지는데, 만약 이제 피겨 단체팀이 단일팀이 많이 구성이 되면 우리나라의 그 강감찬, 김기훈조는 출전할 수 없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 선수들은 사 년 동안 이 올림픽, 물론 뭐 실력 차이는 있지만 그래도 이 사 년 동안 안방에서 열리는 올림픽을 위해서 진짜 구슬땀을 흘렸는데 이런 노력들이 모두 사라지는 거에 대해서 좀 실망스러워하고 있고요.
어. 예. 그럼요, 그럼요. 예.
하지만 뭐 이거에 신경 쓰지 않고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겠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뭐 네티즌들 반응도 그렇습니다.
예, 예.
일단 아, 남북이 같이 나오는 건 좋지만 굳이 한국 선수들이 있는데 굳이 북한 선수를 출전시켜서 한국 선수들에게 억울한 피해, 그렇죠.
예. 누군가를 희생하는 거니까, 예.
이런 거는 조금은 오히려 정치적으로 스포츠를 이용하는 거 아니냐.
예, 예.
스포츠는 스포츠대로 실력이 안 되면 안 되는 대로 이렇게 해야지, 이거를 갖다가 인위적으로 정치적으로 모양새를 갖추기 위해서 팀을 꾸린다?
그럼요.
이거는 좀 아니지 않냐라는 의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이오씨에서 북한 팀하고 대한민국 팀 다 그냥 출전권 다 주면 <laughs> 그러면 이제 아이오씨가 좀 통큰 결단을. <laughs> 아니, 북한이요. 근데 인기 걸그룹 모란봉 악단을 보낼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또 있다는데 이건 뭡니까?
자, 최문순 강원도지사 큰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예.
북한의 문훈 단장과 중국에서 물밑 접촉하면서 북한의 평창행의 숨은 공신으로 불리고 있는데요. 십오 일에서 다시 만나가지고 모란봉 악단 좀 불러주세요. 이렇게 제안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예.
모란봉 악단이나 이 왕재산 악단 같은 북한에서 내놓으라는 악단이 와줬으면 좋겠다고 제안할 생각이라고 하는데요.
예.
자, 이제 이 모란봉 악단이 북한의 걸그룹 소녀시대급이라고 보면 되잖아요.
예.
네. 근데 이제 악단 단장이 누구냐? 현송월이거든요.
아, 현송월.
근데 그게 누구냐?
김정은 내연녀로 알려졌었던.
아, 옛 여인. 옛 여인 정도로 할까요, 우리?
예, 아, 예. 야, 내연녀 아니군요.
네.
예, 죄송합니다.
그러면은요, 지금 현 부인인 어, 리설주는 옛날에 미녀 응원단으로 북한에 왔고, 그럼 요번에는 김정은의 옛 여인인 현송월까지 오게 된다면 화제성은 정말 엄청나겠죠?
예. 예. 현송월이 저기 중국 갔다가 한번 저기 위문 공연 가려고 했다가 그냥 확 왔던, 그냥 돌아왔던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그때 위화도 회군을 연상시킬 정도로 중국 회군을 한 그 담이 센 여자입니다. 아주 명품 백을 들고 확 돌아섰거든요.
아, 그랬죠.
이번에도 우리한테 얼마나 위세등등한 모습을 보일지 기대가 되는 부분이기도 한데요. 아무튼 오면 홍보는 제대로 되겠지만 통일부는 요거는 어디까지나 지자체의 입장일 뿐이지 우리가 이렇게 추구하는 방향은 아니다라면서 선을 긋고 있습니다.
야. 예. 음. 그렇군요.
네.
자, 그런데 일부 이런 지적이 있거든요, 장군님. 그 대한민국 정부가 평창올림픽에 북한이 오는 거에 대해서 재정적 지원을 하게 되면 아이오씨가 지원을 하게 됩니다만은 그거 외에 별도로 우리가 또 우리 정부가 지원을 하게 된다면 이건 대북 제재 위반이 될 수 있다라는 보도가 나오거든요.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통일부 백태현 대변인도 그런 얘기를 했어요.
예.
기자질문에 어쨌든 대북 제재에 위반이 되지 않도록, 논란이 되지 않도록 조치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어쨌든 우리는 남북 대화와 평창올림픽 북한 선수단의 참가, 뭐 이거 다 취지가 좋은 것이고 평화올림픽에 기여한다고 하는 측면에서 우리 국민들이 환영할 만하지만 그것이 결국 북한에 대한 제재와 압박을 이완시키고 논란이 돼서는 안 된다 이렇게 보거든요.
예. 예.
아마 통일부 장관도 언급했듯이 한미 동맹과 우리 국민의 눈높이에 맞는 그런 협상을 하겠다고 했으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도 논란이 되지 않도록 그렇게 해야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하하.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면을 앞두고 어, 좀 염두에 둔 상태로 수위 조절을 했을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오는데요.
예.
미국의 입장이 명확하게 이렇습니다. 평창을 계기로 군사훈련 연기하고 남북 대화하는 건 지지한다.
네.
하지만 이게 결코 북한에 대한 제재 완화는 아니다라고 확실하게 선을 그은 겁니다.
예.
제재는 계속하겠다는 입장을 명확히 한 거죠.
예.
당장 미 정부에서는요, 남북관계 진전은 북핵 문제와 연계돼야 한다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이제 비핵화를 전제로 해야 된다는 기존 입장에 변화가 없다는 겁니다.
예.
그리고 북한 지도자 김정은에게 끌려다니지 않을 것이라면서 아주 강경한 입장을 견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백악관의 발표에서는 북한에 대한 압박이라는 표현이 분명히 있는데 청와대의 발표, 처음 발표에서는 북한에 대한 압박이라는 부분은 뭐 우연인지 아니면 일부러인지 그것까지는 저희가 파악을 못했습니다만 일단은 초안에서는 빠져 있었다라는 얘기군요.
네. 그리고 우리의 그동안의 과오를 인정하는 부분도 빠져 있다는 거죠. 예.
하하.
이제 과오를 인정한다는 그런 아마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거예요. 이제 북핵 긴밀한 공조, 동맹 이런 걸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에 역시 미국으로서는 평창올림픽이 평화적으로 개최되고 또 남북 대화를 통해서 북한이 비핵화의 대화에 나올 수만 있다면 굉장히 좋은 거죠.
예. 예.
그런 차원에서 우리 국민의 우려를 불식시키기 위한 그런 조치를 했다고 봅니다.
예.
그래서 이제 한미연합연습에 대한 문 대통령의 견해에 동의를 해 주었고요.
예.
그다음에 가족까지 보내겠다라고 하는 것은 평창올림픽의 성공적인 개최를 미국도 적극 진심으로 바란다.
예. 진심으로 바란다는 거잖아요. 예.
가족을 보낸다고 하는 것은 평화올림픽이다라고 하는 것. 아니, 올림픽이 위험하면 어떻게 가족을 보내겠습니까?
그렇죠. 예, 예, 예.
평화올림픽이다라고 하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인데 어쨌든 문 대통령을 백 퍼센트 신뢰한다고 하는 것은 백 퍼센트 신뢰하도록 앞으로 해야 한다라고 하는 의미로도 해석할 수 있거든요.
예. 예. 아, 그 얘기로도. 아, 예, 예.
그래서 미국 조야의 우려를 갖지 않도록 한국 정부와 대통령께서 미국의 신뢰감을 갖도록 해달라라는 요청으로도 볼 수도 있습니다.
예. 하, 지금 멜라니아 여사도 나옵니다만은, 어, 지난번 그 이방카, 딸 이방카가 사실. 자, 문재인 대통령과 트럼프 미국 대통령 어제 전화 통화를 했습니다. 한미 군사훈련 연기를 합의를 했는데요. 청와대의 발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남북 대화 성사를 평가하고 좋은 결과가 나오기를 희망한다고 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남북 대화 과정에서 우리 도움이 필요하다면 언제든 알려달라며 미국은 백 퍼센트 문재인 대통령을 지지한다고 말했습니다.
자, 한미 대통령이 합의를 했어요.
네, 어떻게 보면 우리 측에서 계속 요구를 했었죠. 이제 연기라는 어떻게 했느냐. 그거에 대한 미국의 이제 확답이 어제 왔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예. 예.
어제 문재인 대통령하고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어제 밤 한 열 시부터 삼십 분 동안 전화 통화를 했습니다. 그래서 결정진 게 평창 올림픽 기간 동안 한미 훈련을 연기하는 데는 합의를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제 남북 대화 관련해서도 문 대통령을 백 퍼센트 지지하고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지 알려달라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예.
그러니까 여기에 문 대통령 역시 남북 대화가 북핵 문제 해결을 위한 북미 대화 분위기 조성에도 좀 도움이 된다 이렇게 좀 거들었어요.
예.
결국은 남북 대화가 이제 북한 공조에 좀 악영향을 줄 수 있다 이런 미국의 경계심을 좀 불식시키기 위해서 어제 통화에서 이런 메시지를 나눈 게 아니겠느냐 이렇게 해석이 되고 있거든요.
예.
특히 이번 통화에서 좀 의미를 또 부여하자면 미국의 요청으로 이루어졌는데 한미 공조는 굳건하다. 그리고 그동안 일각에 제기됐었던 한국과 우리나라 미국의 엇박자 우려, 좀 이거를 좀 이번 통화를 통해서 불식시키지 않았겠느냐.
아, 예, 예.
거기에도 좀 하나의 의미가 있다. 이렇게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요. 그런데 아주 의미 있는 얘기를 했습니다. 평창올림픽 기간에 가족을 포함한 고위 대표단을 보내겠다. 자, 이 얘기는 그러면은 멜라니아 여사가 또 온다는 얘기입니까? 아니면 지난번에 못 왔던 이방카 딸, 딸 이방카가 올 수도 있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예, 어떻게 보면 올림픽 이미지하고는 잘 맞죠. 가족을
예.
음.
보낸다고 하는 것은 아마 이 미 의회 의원 그레이먼, 그레이엄 의원인가요?
네.
어, 북한 대표단이 오면 미국 대표단 보내지 말아야 된다. 이제
네.
예.
그런 얘기까지 했는데 아마 미국은 무엇보다도 미국이 관심을 갖는 것은 북한의 비핵화이기도 하지만 한미 간의
못 왔거든요. 그 뭐 여러 일정이 있다 그래서 못 왔었는데 일본은 갔었는데 대한민국을 안 와가지고 사실 여러 얘기들이 있었는데 이번엔 좀 딸 이방카가 좀 같이 와줬으면 하는 바람도 개인적으로는 좀 같네요.
쿠슈너도 괜찮지 않아요.
아, 남편이요?
네.
남편이랑 지금 나오는데 지금 애기들도 나오는데 정말 딱 선남선녀인데 아베가 이방카 왔을 때 어마어마하게 극진하게 저기 막 했던 기억이 있거든요.
예.
우린 뭐 그렇게까지는 안 해도 여하튼 뭐 가족들이 온다니까 정말 다행인데, 자, 그런데 어제요 청와대 발표와 백악관 발표가 동시에 있었는데 백악관 발표에는 있었는데 청와대에는 발표 내용이 없었던 게 있다고 합니다. 뭡니까?
예, 그 문장은 바로 압박입니다. 북한에 대한 압박이요.
압박이요?
네, 한미 양국이 한미 훈련을 연기하는 내용의 입장문을 발표했는데요. 백악관의 발표는 이렇습니다. 양 정상은 최대 한도의 압박, 북한에 대한 압박을 지속하고 과거의 실수, 그러니까 북한을 대하면서 발생했었던 한국이나 미국의 실수를 되풀이하지 않는 데 동의했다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예.
그런데 청와대는 발표문에서 이 대목을 담지 않았습니다.
아.
어, 청와대가 북한과의 대화